오늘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convince, 무슨 뜻일까요? 네, 설득하다, 확신시키다, 납득시키다 라는 뜻입니다. Convince가 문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조화롭게 활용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ef Sam convinced Arin that this is delicious. 샘 셰프는 설득시킨 거죠. 그리고 확신시킨 거죠. 이 음식, 이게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게 맛있다는 것을 확신시키고 이렇게 설득시킨 것을 맛있다고. Dr. Kim convinced Sam to buy Samsung mobile phone that was $700. 이제 Dr. Kim은 이제 설득시키는 거죠. 다른 것보다도 이 삼성 모바일 폰이 가격도 저렴하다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설득을 시키는 거죠. I'm convinced that she's lying. 나는 확신이 되어지는 거죠. 수동태적으로. 그래서 나는 이제 확신이 되어진다. 그녀가 거짓말 한다는 것을. 근데 이게 문법상으로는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사실 그냥 말하자면 나는 확신해. 그녀가 거짓말 했다는 것을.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Abraham is fully convinced. 이것도 비슷한데 아브라함은 완전히 완전히 이제 확신이 되어지는 거죠. 근데 문법상으로 그렇지만 다시 말해 아브라함은 완전히 확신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이젠 오늘의 말씀 로마서 4장 20절 말씀을 영어 문장으로 한 문장 읽고 한국말로 설명하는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braham never wavered in believing God's promise. 여기서 waver이라는 건 흔들리다 라는 뜻인데요. 다른 표현으로는 약해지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막 흔들리니까 약해지는 거예요. 근데 뭐가 흔들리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 믿음이 흔들리거나 약해지지 않았다. Never. 약해지지 않았다. 아브라함은. 이런 뜻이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런 믿음에 있어서 약해지거나 막 흔들리지 않았다는 거죠. In fact, his faith grew stronger. 사실상 그는 정말로 grew, 이제 막 자라나다 성장하다죠. 그의 믿음은 계속적으로 점점 이제 stronger 해졌다는 거죠. 계속 성장하고. And in this, in this라는 거는 아까 말했던 그 믿음, 그런 믿음 안에서 점점 이렇게 자라나는, 그러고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런 믿음 말하겠죠. 그런 믿음 안에서 Abraham brought glory to God. 하나님께 영광을 brought, 가져다 드린 거죠.
다른 말로 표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올리는 거죠. 영광을 올리는 거죠. 그런 뜻입니다. 이어서 로마서 4장 21절 말씀을 한 문장 되는데 영어로 읽고 한국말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braham was fully convinced that God is able to do whatever he promises. 아브라함은 확신을 했었던 거죠. 어떤 부분에 있어서? God is able to do whatever he promises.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거는 정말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어내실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은 거죠. 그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는 뭐든지 하신다면 가능하시다는 걸 그런 식으로 믿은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 오늘의 강의를 마치도록.